현웅.
현웅이라고 있어요.
현웅. 아니. 나도 두 번째 봐.
나도 맞죠.
기우래. 우리에게 유니폼 제공해 주시는 분이야.
아, 근데 몸은 튼튼해 보인다.
두 개! 아, 나이스!
원래 야구 선수들이 몸은
진짜?
네, 누가 누가 그거예요?
어?
유니폼을 누가 해줘요?
나이키.
네, 그냥 여자. 아,
여자 선수? 선수.
아 저분 그분 아니에요? 그 한 번 나왔고 안 나왔다는.
정확해. 역시 기우를 꿰뚫고 있군. 인사야.
한번 뛰시죠.
강 강 여자 선수 여자.
어. 맞아. 맞아. 정확해.
일찍 내려가면 안 돼요? 뭐, 일찍 내려가면 안 돼요?
그러자. 우리 마무리 일찍 하자. 왜냐면 뒤풀이도 하게. 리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빼빼빼빼. 내가 할까? 너무 힘들어 보인다.
저 지금 나왔어요. 저 하나 한번 해도 돼요.
아,
스시랑 스위시랑 똑같은 팀 있잖아요.
스위시 스위시.
소스 잘못 쓴 걸걸? 스위시 없을걸? 왜?
있어도 득사자리래.
아니 그 이번에 그 양용 삼 대 삼 대회 나갔는데 네.
양몽? 양몽이 뭐야?
그 저희 그 개포동역 쪽에 논산 쪽에 그 대회를 했는데 거기 단신부에 라이칸 스포츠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뭐지 했는데
라이컨 스포츠는 좋은데?
그 네, 그런 거 나왔어. 네?
현종이 형?
현종이요?
나오셨어?
그 같은 팀은 두 명이 서울시대 팀.
뭐야?
그래서 민홍이 터, 민홍이 팀 그냥 콜드 게임 났어요.
그렇게
아, 현종이 형이 나, 대회 나간다는 게 그거였구나. 뭐 삼 대 삼 나간다는 게.
근데 왜 스시 그니까 내 말은
거기 스위시라고 또 팀이 있어가지고 스위시, 스위시라고 그러니까 영어로 안 적혀 있고 그냥 한글로 스위시에서
스포츠일 것 같아. 스포츠일 것 같아.
그래서 누가 우승했어?
아까 몰라요. 저희 십육 강에서 심판 슈발 새끼 때문에 탈락해가지고.
그럼 그런 상황을 만들지 말았어야지.
누구 슈바 새끼? 누?
아니 그게요, 막 저희가 파울 당하면은 안 불어준대. 그래서 파울 저희 자유투 두 개 샀는데 상대편 열두 개 샀어요.
알았어.
일 분 만에 파울 네 개 누적돼.
분노한다. 그는 뚜껑이 열린다.
저희 그래서 나오자마자 개 쌍욕하고 다
<laughs> 이거 존나, 존나 쌓아놓고 있었네.
와, 정우민 스텝 좋다.
오!
방금 정우민 스텝 좋았다.
오!
넣었어요?
오!
우와!
오!
영상 찍었다!
영상에 찍혔다!
누가 났어?
정우민.
정음이, 정음이.
저거 진짜 좋았다.
그 친구 어디 갔어?
엎어졌어요, 세화.
누구요?
아,
세화. 세화.
세화야? 한국 이름이야?
선출만이 나가.
아니면 자기 원래 이름이 그거야?
그 장, 장신부도 있고 장신부도 있고
아, 그러니까 한국 이름이 세화예요.
그, 라이칸이 그거거든,
고등부도 있고.
몰라요.
체육학원.
아, 알아.
거기에 존나 많아. 그, 동아리.
한국말로 생각을 하는
아니, 제가 물어봤는데 한국 이름은 세화래요.
와, 이렇게 가네 이게.
저 엔비에이에서 물어본데 엔비에이에서.
이거 어떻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뭐, 아, 그 형 학원 학생들이 나오나 보다 싶었는데 민호이가 갑자기 이거 그 형 맞지?
갑자기 본인이 나와.
그래서 가리키는데 맞는 거야. 그래서 봤는데
에바.
개웃기네. 아니 그 형이 거기 갑자기 왜 나가?
그게 이십일 점인가 넣으면 콜드 게임이거든.
형.
근데 이십일 점 절대 안 왔어. 우리가 약간 운, 운이 좋아서 어, 못하는 팀을 잡았는데 우리가 존나 많이 해서 십팔 득점 했단 말이야. 근데 동종이 형이 이십일 득점 중에 십칠 득점인가 십팔 득점이야.
아니, 정음이 잘한다.
삼 점만 약간 삼 점 쓰면 이 점으로 쳐주는데 그걸 다 넣었어.
그럴만해 그 형은.
야, 정음이 잘해짐.
그 형
아, 배트맨.
형, 칭찬 좀 해줘요.
어?
삼 대 삼이야.
너는 잘했어. 너는 계속 칭찬했잖아.
그러면
아, 근데 너는 원래 잘했고.
저요? 저 개 못했어요 원래.
알아, 임마. 그냥 말해주면 그렇다 해.
나 현타 와서 갑자기.
괜히 겸손하지 말고.
얘들아 수고했다.
안녕히 가세요.
잘 가고 삼 년 후에 다시 보자.
제 삼 년?
아니, 근데 그거 뭐지? 졸업해도 연락하고 뭐지 그거?
얘들아 삼 년 동안 수고했다.
아, 맞아. 아, 잘못 말했다. 아, 쟤 안 올랐다. 세준이 올랐어야 돼.
아, 아, 나 돌파하고 싶은데.
너 존나 잘하던데?
어?
존나 잘하던데?
돌파를 해야 내가 사는 것 같아.
그니까 그 로우 쪽에서 그거 존나 잘하던데? 막을 수 없음.
어?
막을 수가 없어. 그거 존나 좋은 듯.
내 미스매치를 할 수 있는 거야.
아니야, 아까 큰 사람들 데리고도 쭉 지나가면서 잘하던데?
언제?
아까 누구였지? 정빈? 아닌데?
정빈이?
아니다.
정빈이도 mismatch지. 내가 훨씬 빠르잖아, 정빈이.
아, 그러니까 그, 니가 빅을 달고 그걸 할 수 있던데. 와, 민규도 잘함. 재영이 형, 죄송한데 한 발짝만 감사합니다.
자리 잡아 정비.
오, 깨껌.
정빈아 반대쪽 사십오 도에 있을 때는 달라고 하지 마. 어차피 못 줘. 아예 올라오면서 받아 받으려고.
와, 정빈이 강력해. 아, 나만 못 넣어, 골밑. 씨발. <laughs> 아, 윤상아, 너도 한 발짝만 뒤로. Thank you. 오.
뭐야?
태준이 잘했다.
동규가 잘해주니까 편하다. 같이 뛰기 편해.
힘들다고?
어? 아니, 편하다고 같이.
힘들다고?